이한이 버섯 잘하지요? 이한이 잘한다. 오늘 고구마랑 블루베리를 먹고 추피책을 보고 있어요. 엄마가 추피책 읽어줬죠? 이한이 생일 축하하는 거 보고 있어요? 우리 이제 양치질하러 가야 돼. 일로 와. 세차.
아.
지금 사과도 거의 한 통을 혼자 먹고 있어요. 이거 어떡해요? 끝이요. <laughs> 오늘 엄마 좀 이따 몬테소리 하러 가자. 자, 쏙 넣어. 아침을 다 먹고 엄마 따라서 청소를 하고 있어요. 우리 이제 양치질하고 나가야 돼요. 그래요. 조신들렐라 열심히 하세요. 화장실에 치카하러 왔어요. 이한이 뭐 할 거야? 치카치카 할 거예요?
아니요.
치카치카 안 해요? 이제 나와. 물 이제 안녕해. 어퍼어퍼 한번 해.
우.
언제 나가요? 우리 언제 나가요 이제?
우.
응? 빨리 끝나면 이제 나가자. 띵띵띵띵 해줘. 띵띵띵 해줘. 우리 이제 나가야 되는데 조이안 아직도 저렇게 물놀이 하고 있대요. 분무기. 엄마는 준비 완료. 아빠? 아빠 다음에 또 해주세요. 이한이 신발 신어. 신발. 오 맞아. 그거 펴보자. 매트 펴보세요. 헉, 나 때. 번? 그거 하고 싶어? 아니 그거 영수증이야. 맛있어 이한이? 이한아 일어나. 우리 애기. 머리 잘랐어요. 미용실 계단에 지금 앉아있어요. 왜 여기 앉아 계신지 모르겠네요. 엄마 봐봐 이한아. 헤이. 응? 누나 시간입니다. 일로 오세요. 여보세요?
네.
네. 일로 오세요. 이제 노시부 하러 가요. 자, 노시부를 세팅해놨어요. 엄마 말이 안 들리는 거니? 애벌레 노시부 해줄까? 일로 와. 갖고 와. 일로. 갖고 와 이제. 이한이 코에다 윙하세요. 애벌레 말고. 아니야, 이한이 코에 윙해. 이한이 코. 이한아, 이한이 코에다 해봐. 이한이 코 해볼까? 시작. 시작. 이한이 코에. 네.
네.
갑니다.
가자, 우리 이제. 준대. 많이 오는데 오빠? 다들 왜 저 길에서 와? 저 길이 좋은 길인가 봐. 이한이 밥 완성. 나서 던졌니? 완성. 이한이도 밥을 먹어. 저녁. 어머! 풍선놀이 하고 있어요. 에이, 하나, 둘, 셋, 또 던져봐. 빵야! 와! 이 병아리 콩 할 동안 밥을 해보겠습니다. 물도 좀 받고 물 받는 동안 조이안 어디 있게? 이거 좋아하는 계란이야? 헉, 어때? 뜨거워? 뜨거워! 아빠는 출근하고 이안이랑 카페 왔어요. 어디 가요, 이안이? 거기 가요? 안녕, 잘 가. 3월 4일 저녁 산책 나왔어요. 생각보다 바람이 차네요. 블루베리 딸기 쉐이크를 해줬는데 다 먹었는데 옷에 있는 거라도 먹고 싶은 조땡글. 이안이 뭐 하고 있어요? 여기 이렇게 우리 발 닦고 있었어요? 오, 아, 그렇게 할아버지 운전하는 거 샀지. 엄마 여기 발 닦아도 돼? 안 돼? 이럴 수가. 이안이 닦을 거야? 그래, 이안이 발 닦아. 써? 맘마야? 응.
이안아, 여기도 있어. 이것도 먹어.
돌멩이 맘마. 우리 이안이는 입에 뭐 넣었어요? 영상 속에서 이안이 하는 거 보고 또 이거 물고 있어요? 빠빵이네. 엄마 모자를 쓰겠다고 아침에 아주. 일로 오세요. 가자. 이안이. 조이안. 아, 하고서? <laughs> 전화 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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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엄마야? 여보세요? 도련님. 원래 울리고 있구나. 저기 화면이 나와서 그러지 나. 담배도 팔아. 뭐야? 누가 우리 애기 청소시켰어요? 응? 응. 누가 이렇게 청소를.
땡데릴라에 깨끗이 하렴.
오전엔 수원박물관 갔다가 저녁 먹고 카페 왔어요. 진동벨로 여보세요 하고 있어요?
몇 개 없는 거 이안이 줍니다.
쌀뻥튀기가 맛있는 애기. 쌀뻥튀기를 기다린다.
다 먹었어요 이제. 쌀뻥튀기 없습니다. 아빠가 다 줬어요.
오곡라떼에 있는 쌀뻥튀기를 좀 더 주셨는데 잔이 너무 예쁘지요? 이런 오잉 떡볶 맛있게 먹는 방법입니다. 콩주처럼 찍어서 윙 하시네. <gasps> 배달 왔습니다. 암 맛있습니까? 이야, <laughs> 맛있어요?
응.
아유, 살살 한번 봐야겠다. 엄마가 진짜 하나도 안 도와줬는데? 뽀로로. 영상을 시청하는 3세 24개월의 자세. 조이안 까꿍 보고 있어? 오세요. <gasps> 이안이 할 수 있어요? 우와. 청상아리? 청상아리 흰둥가리 아니 아니. 꽃게 꽃게. 이안이. <laughs> 우와, 이안이 그네 타고매. 산책 나왔어요. 으쌰 으쌰. 이제 봄이 왔어 이안아. 저거 지금 콩 하고 있대.
오.
이안이 빠방이니? 아, 빠방이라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니? 그래, 그렇구나. 일어나 이제. 일어나세요. 이안아.
봐.
Oh my god.
빠방.